장맛비가 내리던 어느 날, 한 여성이 제작진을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가 하고 싶은 걸까요?
안녕하세요. 신하진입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전화 주셨을까요?
잠시 망설이는 듯 하더니 힘겹게 사연을 털어놓습니다.
도대체 저희 엄마가 왜 암에 걸렸는지 모르겠어요.
어머니의 암 진단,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답니다.
평상시에도 그냥 규칙적으로 잘 생활하시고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다 따로 챙겨 드시는 영양제가 있거든요. 심지어 자기 전에도 영양제를 챙겨 드세요. 이렇게 건강관리를 잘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왜 저희 엄마에게 이런 암이 찾아왔는지 그 부분이 너무 궁금해요.
꾸준한 영양제 섭취 등 어머니가 평소 열심히 건강을 챙기는 모습을 직접 지켜봤기 때문에 더욱더 이해할 수가 없다는데요. 사연 속 주인공을 만나러 갔습니다. 듣던 대로 집안 곳곳에는 다양한 건강식품이 자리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녀를 직접 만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사연의 주인공 윤옥한입니다. 저의 나이는 65세입니다. 저는 당뇨, 고지혈증과 담석, 그리고 콜레스테롤 높고 5년 전에 암 진단 받아서 수술했습니다.
족쇄 같은 질병들은 점점 늘어나 결국 암 진단까지 받았다는 65살의 윤옥한 씨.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땅이 꺼지는 것 같고 이런 암이라는 걸 받았을 때는 정말 충격스럽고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들어가고 싶은 그런 심정이 겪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쩌다가 이렇게 많은 질병을 갖게 된 걸까요?
굉장히 건강하고 활력이 넘쳤습니다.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러한 질병들이 나오다 보니까 저 마음이 굉장히 우울하고 슬프고 괴롭습니다.
불과 몇 년 사이 몰라볼 정도로 달라진 옥한 씨의 모습. 아파온 시간만큼 먹어야 할 약도 점점 쌓여만 갑니다.
그렇다면 그녀의 일상은 어떨까요? 암뿐만 아니라 고혈압과 당뇨병을 앓고 있는 그녀는 혈압과 혈당을 재는 일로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와, 큰일 났다.
습관처럼 식탁 한쪽에 가지런히 놓여있던 영양제를 하나둘 꺼내는 옥한 씨. 한눈에 봐도 꽤 많은 양의 영양제를 한 입에 털어넣습니다.
10가지 정도 있는데 아침에 먹는 거 따로, 점심에 먹는 거 따로, 저녁에 먹는 거 따로 이렇게 먹고 있어요. 저도 헷갈려요. 많이 먹는 거 때문에.
오래전부터 건강에 좋다는 영양제를 매일 섭취하고 있지만 도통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는 그녀. 공복에 영양제를 한 움큼 털어넣고 집 근처 텃밭을 찾았습니다.
건강에 도움이 될까 해서 텃밭을 가꾸고 있습니다.
건강을 되찾기 위해 비타민 성분이 많은 채소를 직접 키우기 시작했다는데요.
맛도 좋고 영양소가 많기 때문에 계속 가꿀 생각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수확한 채소로 매끼 식사를 챙겨 먹는다는데요. 다양한 채소와 삼치구이가 이날의 아침 메뉴입니다. 그야말로 건강한 식단으로 한상 차려졌습니다. 건강이 더 나빠지지 않도록 식단도 특별히 신경 쓴다는 윤옥한 씨.
건강을 위해서 비타민, 단백질 골고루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